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최근 영국과 유럽, 캐나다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번 발표는 매우 좋지 않게 발표되면서 계속된 하방 압력을 받았던 암호화폐 시장에 또 다른 타격이 올 것으로 예상되고, 이 같은 리스크들이 어떻게 다가올지 몰라 충분히 대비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때 엄청난 주목을 받으며 암호화폐 시장의 선두를 달렸지만 계속된 하락세로 인해 최저점을 기록하며 상당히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카르다노 현 상황과 전망에 관한 소식이오니 홀더 및 매수 예정이신 투자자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가 이오스와 같은 무명의 사태로 사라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현재 시장에서 몇몇 전문가들은 카르다노가 이오스, 라이트코인 및 비트코인 캐시와 같은 운명을 겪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오스와 라이트코인은 한때 상당한 인기를 누렸던 알트코인 중 하나이지만 이전의 강세장에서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했고, 가장 오래된 알트코인 중 하나인 라이트코인은 최근 몇 년 동안 개발자가 거의 없었으며 이로 인해 열악한 모습을 동반하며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때 상위 10위 안에 들었지만 이제는 코인마켓캡에서 20위를 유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중이고, 한때 이더리움의 스테로이드로 홍보되고 기록적인 40억 달러의 초기 코인 제공에 이어 2018년 초 엄청난 성공을 거둔 이오스는 결국 유명 개발자들의 대탈출에 직면하게 되었고, 점차 코인의 가치가 무의미해지면서 사상 최고치에서 무려 95.45%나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기준으로 가장 큰 암호화폐 중 하나였던 가장 성공적인 비트코인 하드포크인 비트코인 캐시 역시도 가장 최근의 강세장 사이클 이후 무명으로 사라졌습니다. 현재 가치는 20억 달러로 31번째로 큰 암호화폐이며 1월 초 이더리움의 공동 설립자인 비탈릭 부테린조차도 비트코인 캐시는 실패한 코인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이처럼 카르다노도 계속된 하락세와 더불어 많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 같은 모습을 봤을 때 몇몇 전문가 투자자들은 카르다노도 앞서 말씀드린 코인처럼 영향력 없이 사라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으로 코인텔레그래프의 자료를 인용해보자면 카르다노의 가격 차트는 7개월 연속 손실로 부르즈 할리파 형태를 띄우며 더 많은 손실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가격은 지난 2021년 2월 이후 최저 수준으로 하락하면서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데, 이 추세는 2021년 2월과 2021년 9월 사이에 거의 800% 상승한 3.16달러를 찍었지만 2022년에 들어서면서 이러한 상승세를 뒤엎고 최고점에서 최저점으로 떨어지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으로 알려진 두바이 부르즈 할리파 형태의 차트를 띄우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가격 흐름 한번 살펴보자면 카르다노의 가격 조정은 인플레이션 상승을 억제하기 위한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걸쳐 엄청난 하락세의 결과로 다가왔습니다. 바실이라는 낙관적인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업그레이드조차도 구매자를 다시 시장으로 되돌리기에는 충분하지 않았고, 특히 카르다노의 가격은 거의 한 달 전 네트워크의 확장성과 스마트 계약 기능을 개선하기 위한 업그레이드, 바실 하드 포크 업그레이드를 진행한 이후 거의 20% 하락했습니다. 또한 에이다 USDT 쌍도 주요 지원 수준 아래로 떨어졌으며 이는 4분기 또 다른 주요 폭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약 0.42달러의 지지 수준은 하락 삼각형 연속 패턴을 구성하고 있는데, 다시 말해 에이다가 하향 삼각형을 형성하고 하향 삼각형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이 같은 하락 추세를 계속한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기술적 분석의 원칙에 따르면 하락세 중 하락 삼각형 붕괴는 일반적으로 패턴의 최대 높이와 같은 길이 수준으로 가격을 낮출 수 있고, 따라서 내림차순 삼각형 붕괴가 발생하면 에이다는 0.248달러 또는 35% 추가 하락까지 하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삼각형의 저항으로 더 낮은 추세선 위로 종가가 뒤따른다면 에이다가 약세 전망을 무효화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고, 이렇게 된다면 보시는 차트와 같이 오름차순 삼각형과 동시에 형성되는 내림차순 채널 설정을 트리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림차순 채널 설정은 에이다가 낮은 추세선을 튀는 것을 보고 0.45달러 근처에 위쪽 추세선을 즉각적인 상승 목표로 테스트한다는 것인데, 마지막으로 카르다노의 가격 전망에 대해 알아보자면 카르다노의 가격은 10월 18일 이틀간의 회복 후 하락했습니다. 이는 모든 작은 랠리에서 곰이 매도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곰은 자신의 이점을 바탕으로 에이다 USDT 쌍을 떨어진 수익의 지지선으로 가라앉히려고 할 것이고, 이 지지선도 깨지면 매도가 가속화되고 쌍이 0.30달러까지 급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황소가 붕괴를 피하려면 가격을 22EMA 위로 빠르게 올려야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 쌍은 쐐기의 저항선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수준을 넘어선다면 잠재적인 추세 변화를 나타낼 수 있지만 지금 같은 시장의 분위기와 추세라면 상승 변환으로 전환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의 최근 소식과 가격 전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카르다노는 2021년 8월에 사상 최고치인 3.10달러를 기록한 이후 계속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 변동은 10월 13일 0.35달러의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최고점 이후 가격이 계속 하락하며 약세를 보인 카르다노는 이대로 사라질 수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며 큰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계속된 시장의 약세와 함께 여러 리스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여기서 더 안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 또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카르다노 홀더분들의 상황은 더욱 안 좋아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르다노 추가로 매수하시거나 새롭게 진입할 투자자가 계신다면 당분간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것으로 예상되어 관망을 추천드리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